안녕하세요. Fandom Funnel 김윤경 대표입니다. 오늘은 생성형 AI 시대에 퍼셉션 마케팅을 활용해서 퍼스널 브랜딩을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성형 AI란 인공지능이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기술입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으로 우리의 삶에 많은 변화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자신의 가치를 드러낼 수 있을까요? 퍼셉션 마케팅이란 인지도가 아닌 인식에 주목하는 새로운 마케팅 발상입니다. 고객의 인식에 따라 구매가 결정되므로 퍼셉션 마케팅은 기업과 비즈니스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 것이 중요해지는 메타인지의 시대, 기업의 투명성이 중요해지는 진정성의 시대, 그리고 고객생의 가치가 중요해지는 고객 경험 시대에 퍼셉션은 고객의 인식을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생성형 AI는 사람들의 퍼셉션에 매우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이 만든 영상이나 음악은 사람들의 감정이나 가치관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퍼셉션 조정을 통해 브랜드 가치와 회복 탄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퍼스널 브랜딩을 구축해서 나만의 차별화된 가치관을 기반으로 사람들의 퍼셉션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퍼스널 브랜딩이란 자신의 개성과 장점을 강조하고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퍼스널 브랜딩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목소리와 메시지를 세상에 알릴 수 있습니다. 생성형 AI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자신의 가치를 드러내고 인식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퍼셉션 마케팅의 핵심은 우리 브랜드에 유리한 퍼셉션을 만들고 바꾸고 지키고 파악하고 활용하는 5단계 과정입니다. 먼저 퍼셉션 마케팅의 5단계 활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퍼셉션을 만들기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고객의 관심을 끌기 위해 독특하고 차별화된 퍼셉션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스타벅스는 커피를 팔기보다는 삶의 방식을 판다는 퍼셉션을 만들었습니다. 스타벅스는 자신의 공간과 문화를 강조하고 고객에게 개인화된 서비스와 경험을 제공하여 삶의 질을 높여주는 브랜드로 인식되었습니다. 둘째, 퍼셉션을 바꾸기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기존의 시장이나 고객의 인식을 바꾸기 위해 새로운 퍼셉션을 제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폰은 스마트폰이라는 카테고리를 바꾸고 생활의 필수품이라는 퍼셉션을 만들었습니다. 아이폰은 단순한 통신 도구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풍요롭게 하는 혁신적인 제품으로 인식되었습니다. 셋째, 퍼셉션을 지키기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자신의 퍼셉션을 유지하고 강화하기 위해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과 혁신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코카콜라는 세대와 문화를 초월하는 즐거움과 행복이라는 퍼셉션을 지켜왔습니다. 코카콜라는 자신의 상징성과 정체성을 강조하고 다양한 마케팅 활동과 협업을 통해 고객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강화하였습니다. 넷째, 퍼셉션을 파악하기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자신의 퍼셉션과 고객의 퍼셉션의 차이를 파악하고 조정하기 위해 데이터와 연구를 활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넷플릭스는 고객의 시청 패턴과 선호도를 분석하여 맞춤형 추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넷플릭스는 고객의 퍼셉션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에 맞는 콘텐츠를 제공하여 고객 만족도와 충성도를 높였습니다. 다섯째, 퍼셉션을 활용하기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자신의 퍼셉션과 고객의 퍼셉션을 연결하고 확장하기 위해 다양한 채널과 파트너십을 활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유니클로는 자신의 라이프웨어라는 퍼셉션과 고객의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연결하고 협업 브랜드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유니클로는 자신의 제품과 가치관을 다양한 방식으로 전달하고 고객의 선택 폭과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생성형 AI 시대에 퍼셉션 마케팅을 통해서 퍼스널 브랜딩을 구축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을 기반으로 잠재 고객의 퍼셉션을 형성하고 이를 통해 퍼스널 브랜딩을 명확하게 구축하는 시작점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는 것을 팔리는 것으로 바꾸는 기술, 퍼셉션 마케팅을 적용해서 여러분의 퍼스널 브랜딩이 훨씬 더 확고해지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